아, 반갑습니다. 오늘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에 아, 은혜가 피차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나흘 남았지요? 나흘 남았습니다. 어, 추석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다른 분들도 어, 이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를 수도 있을 터인데, 추석하면 그런 말 있잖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다라 같아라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 좋은 말이잖아요. 그죠? 장마도 지나고 또 태풍도 다 지나간 때에 덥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춥지도 않은 때에 또 먹을 것도 많잖아요. 아, 먹을 것이 풍성한 그러한 때에 있는 명절이 이 추석이기 때문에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석 명절을 앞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아, 오늘도 추석 명절을 며칠 앞두고 오늘 주일 이날을 맞이하여서 예배당에서 혹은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하여 모여있는 우리 하람교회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그리고 기업 위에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아, 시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아, 제일 먼저 떠오르는 아마 가장 우리에게 익숙한 시편 가운데 하나인 거예요. 그죠? 시편 일 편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시편 일 편을 본문으로 삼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 복 있는 인생은 어떠한 인생인가? 그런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여기에 대한 복에 대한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잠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 볼게요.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복 그 자체를 추구하는 거예요. 아, 내 가정에 내 자식들에게 언제 복이 이런 거죠. 아, 복 내리기만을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본문을 묵상해보면서 아, 누구나 다 복받기를 바라는데, 아, 복이 넘쳐 들어오기를 바라는데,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놀부심보가 따로, 따로, 따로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이 복이 그냥 나에게 들어오기만을 바라는 이기적인 생각 때문에 아마 이건 놀부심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문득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의 주된 관심사는 그게 아닌 거예요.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음. 과연 나는 복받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을 먼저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아무리 복을 바라고 원하고 기대하고 소망을 해도 복된 삶이 찾아오지 않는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한번 볼게요. 사 절을 보니까 악인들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니까 복과는, 복된 삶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복을 주셔도 바람에 흩날리는 겨처럼 다 그냥 날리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아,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복을 내려주셔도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하람교회 성도분들이 복을 이렇게 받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아, 이것을 한번 되돌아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음. 그러니까 복을 쟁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이 내게로 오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돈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돈이 나를 따라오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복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어요. 복하면 아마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일걸요? 아브라함이지, 아브라함. 아브라함 하면 또 떠오르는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다시 한번 그 유명한 말씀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요, 아브라함은 복을 찾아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걸 먼저 우리가 분명히 할 줄 알아야 돼요. 아브라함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복이 된 사람인 거예요. 어. 그래서 늘 복이 아브라함에게 따라다녔어요. 성경을 보면은요. 가나안으로 내려가도 복이 아브라함에게 따라왔고요. 어? 애굽으로 가도 거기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었고, 그랄로 내려가도 복을 누렸어요. 아브라함은 그랬다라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복이 떠나지 아니하는 거예요. 와, 놀랍지 않아요? 아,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은요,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아브라함이요, 하나님 복 내려주십시오. 아유, 좀 복 좀 주세요. 기도한 적이 없어요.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보아도요, 그런 기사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닐까, 그런 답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아브라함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실수할 때 있었어요. 아시잖아요. 아, 있었어요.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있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늘 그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뿐만이 아닌 거예요. 소위 성경에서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삶을 살펴보면 다 그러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요셉도 그러했고요. 모세도 그러했고요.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의 경우도 마찬가지였고 욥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다니엘도 역시 그랬어요. 다 소위 복받은 사람들을 보면은요, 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열심히 내었어요. 내가 쟁취했어요, 복을. 어, 그 복이요, 아, 지금 나에게 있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내가 가지고, 내가 쟁취하고 있으니까. 어? 그러나 언제 어느 때 그 복이 나에게서 떠나게 될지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어. 하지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복된 삶은 우리에게서 떠나지 아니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장난 많이 했어요. 놀이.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석놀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자석. 어? 자석 가까이에 뭐가 달라붙는 거예요? 사부치가요, 자석 가까이 있으면 척척척척 달라붙는 거예요. 아, 재밌어요, 그거. 여러분, 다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먼저 자석이 되면은요, 복 있는 사람이 되면은요, 주변에 있는 복들이 여러분에게 척척척척 달라붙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버릴 것이 무엇이고 또 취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죠? 여기에 보십시다. 악인들의 꾀, 그죠? 또 죄인들의 길, 또 오만한 자들의 자리, 이것이 나오잖아요. 이런, 이런 말들이 나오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이런 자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찾아보기 힘들다라고 하는 말일까요? 많이 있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긴장하고 조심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요, 주변의 주위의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래 그러잖아요. 주변 환경, 아, 많은 영향이 미쳐요. 그래서 악인들과 함께 있다 보면은요, 죄인들과 함께 있다 보면은요, 오만한 자들과 함께 있다 보면은요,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삶을 닮게 되어 있어요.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다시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요? 어떤 사람이라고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야 됩니다. 음. 악인들의 꾀, 이 꾀라고 하는 단어가요, 원문을 이렇게 보면은요, 애차라고 하는데 미끼, 또 어떤 때는 올무, 이런 단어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당장은 문제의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 꾀는 반드시 나를 얽어매고 죽이게 만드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요. 여러분, 올무에 걸린 짐승들 한번 보셔요. 아무리 발버둥 치려고 빠져나가려고 해도 안 돼요. 그럴수록 더 꽉 그냥 잡아 얽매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죽는 거잖아요. 미끼 같은 거 한번 보세요. 물고기들이요, 물속에서 헤엄치다가 지렁이가 끈틀끈틀거려. 지렁이 그 속에 있는 바늘 같은 거 못 보잖아. 아, 미끼잖아요. 아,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러고 지나가다가 배에다가 엉 하고 이렇게 한번 꽉 입 달, 입 꽉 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바늘에 꿰어서 그냥 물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뭐가 되는 거예요? 매운 단감으로 전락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악인들의 꾀 참 그럴듯해 보여요. 당장 나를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반드시 그것은 나를 망하게 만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뭐요? 서지 않는데, 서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할지라도 그 길이 아주 편하고 넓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그렇잖아요. 좁은 문 그거 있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넓은 문 편한 길을 이렇게 찾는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아니에요. 반드시 그 끝은 멸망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길 서면 안 돼. 복 있는 사람은 그래. 또 세 번째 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리에 잘 앉지 말아야 돼. 그 자리가 눈으로 볼 때 아무리 좋아 보여도요, 아무리 높아 보여도요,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요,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들이 추구하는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지만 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랬잖아요. 그 오만한 자, 교만한 자잖아요. 오만방자한 자, 반드시 하나님께서 대적하시기 때문에 나중에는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볼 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자리가 내가 있어야 할 될 자리인지, 어떤 자리가 내가 피해야 될 자리인지, 빠져나와야 될 자리인지 구별할 줄 아는 자, 분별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그 말씀 아시잖아요. 너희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어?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있잖아요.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또 뭐죠? 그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그거잖아요. 분별인 거예요. 분별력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천만금을 준다고 할지라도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요. 의가 아니면 가지 말아야 됩니다. 생명의 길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면 당장 스톱 할 줄 알아야 돼요. 반드시 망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정몽주와 이방원 이야기 잘 아시잖아요. 워낙 유명한 어? 역사 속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알고 계시지요. 고려 말에 이성계가요, 위화도 회군 하잖아요. 위화도라고 하는 섬에서 다시 군대를 돌려서 다시 오잖아요. 어.
명나라랑 싸워야 되는데 아니잖아요. 에이쎄 하면서 돌리잖아요. 그래서 그 우왕이었죠. 그 당시에 고려 우왕을 제거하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고 이성계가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제일 큰 걸림돌이 누구였느냐면 정몽주. 그래서 이 정몽주를 설득하는 일이 이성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제였어요. 마침 이성계가 아파서 누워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요. 정몽주가. 뭐 이렇게 야사에 보면 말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뭐 실제로 다쳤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사가 있는데 어쨌든 아파, 아픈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성계가 몸이 아파서 누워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정몽주가 이제 문병을 가려고 해요. 그래도 같은 고려 신하잖아요. 우왕의 신하잖아요. 같, 같은 고려를 섬기고 있는 그러한 조정 대신이잖아요. 그래서 정몽주가 이성계가 아파서 누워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요, 문병을 하러 나가려고 할 때 팔순 노모가 이 사실을 알고 말려요. 아들에게, 정몽주에게 말리면서 시를 지은 것이 이제 전해져 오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 여러분 가지고 있는 그 순서지에 있는 그, 그거예요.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까마귀 싸우는 골짜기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 빛을 시샘할세라. 청강에 이제껏 씻은 몸을 더럽힐까 두렵구나. 현대어로 이제 해석이 된 그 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런 거예요. 까마귀 싸우는 골짜기에 아들아 가지 마. 아, 안 갔으면 좋겠어. 팔순 노모가 아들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만류하면서 이 시를 지은 거예요. 그래도 문병을 가려고 정몽주가 집에서 나와요. 그리고 이성계의 집에 가서 문병을 해요. 문병 가서 서로 만나서 뭐 힘내라고 뭐 그랬겠죠. 빨리 쾌유하라 그랬겠죠. 그리고 나와요. 나와서 이방인, 저 이방원, 그러니까 이성계의 아들이죠. 다섯 번째 아들, 장차 태종이 되죠. 이 이방원과 앉아서 술을 마셔요. 술을 마시는데 이방원이요, 정몽주를 이렇게 떠보려고 시조를 한 수 없잖아요. 아시지요? 그것이 바로 이 시잖아요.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럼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좀 백 년까지 누려보세. 하여간가요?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보세. 네.
그랬을 때 정몽주가 그 시를 듣고 답가를 하잖아요. 아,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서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리야. 그러니까 정몽주가 이 시를 답가로 하거든요. 그랬을 때 아, 안 되겠다. 그러니까 고려 왕조에 대한 일편단심을 그냥 그 확고함을 표현하시잖아요. 나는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 나는 가실 줄이 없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어떻게 해줘서 회유를 할 수가 없겠구나 생각해서 이방원이 부하를 시켜서 선죽교에서 철퇴로 이렇게 내리쳐서 죽이잖아요. 이것이 역사잖아요. 여러분, 왜 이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느냐면 이 정몽주는 그 어머니가 했던 말, 까마귀 싸우는 골짜기에 백로야 가지 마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새겨 써야 되었듯이 우리도 이 말을 우리 가슴속에 새겨 놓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저는 정말 우리 하람교회 성도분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정말 어떤 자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거룩한 자존심을 갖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인들의 꾀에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쉬워 보인다고 죄인들의 길에 서거나 또 멋있어 보인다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번 한 주간 추석 연휴 기간이잖아요. 앉고 일어설 자리를 가릴 줄 아는 삶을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살아가야 됩니다. 다니엘 이야기 아시잖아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그런데 왕의 진미와 포도주 내가 마시지 않겠다. 거룩한 결심을 내리잖아요. 거룩한 뜻을 품고 그런 마음을 먹거든요. 어려움이 있거든요. 있었거든요. 그러나 결국 다니엘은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요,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바른 삶을 살아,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이런 거룩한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유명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죄의 유혹들이 이번 한 주간에 우리 앞에 있겠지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자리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머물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룩한 다짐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우리 하람교회 성도들의 심령 속에 확 그냥 자리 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악인들의 꾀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다. 이런 거룩한 결심, 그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위배되는 삶을 살지 않겠다. 그런 거룩한 결심이 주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절에 있는 말씀 볼게요. 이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좀 부끄러움이 없이 돌아오는 주일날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과 진리로 제대로 된 예배를 올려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아니 이번 한 주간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 우리의 연수가 앞으로 얼마 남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지만, 그러나 매 순간순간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 그런 여러분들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의 후손, 자녀들, 또 여러분들로 인하여서 주변에 하나님의 복과 은총 풍성하게 임할 수 있는 아브라함과 같은, 요셉과 같은, 다니엘과 같은 그런 축복의 통로, 복의 유통업자, 그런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